안녕하세요 여러분, nurse 소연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캐나다 간호사 직업을 어디서 구할 수 있는지 그것을 시리즈로 해가지고 정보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일을 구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사이트를 찾아보고 이제 job hunting을 하는 거가 아닌가 싶어요. 제가 사용했던 사이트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몇 가지 사이트를 소개를 하는 영상을 오늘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음, 이거는 제가 학교 다니면서 추천을 받았던 사이트인데요. 바로 링크드인이라는 거예요. 여기에는 job이 많이 포스팅이 되기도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인맥을 넓히는 데 좋은 사이트예요. 어, Canada는 흔히들 인맥사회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인맥이 굉장히 중요한데, 음, 일단 링크드인에 프로필을 올리고 이력서를 올린 후에 걔 자신이 가고 싶은 곳이라든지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의 사람들을 contact을 해가지고 친구 추가를 하면서 이렇게 조금씩 인맥을 넓혀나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어, 흔히들 한국에서 많이 쓰는 페이스북처럼 친구 초청도 할 수 있고 포스팅도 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이 포스팅한 거에 좋아요도 누를 수 있는 그런 사이트인데요. 제가 다음번에 영상에 링크드인 프로필을 잘 만드는 방법을 한번 좀 같이 공유를 해볼게요. 그래서 사실 제가 직업을 구할 때 링크드인에서 올라온 데다가 지원을 많이 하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원하는 키워드를 적어 놓으면은 그에 맞는 직업들이 올라올 때 바로바로 이메일로 공지가 날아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어디에서 직업을 구하고 있거나 이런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 두 번째 사이트는요, 아주 많이 사용되는 사이트예요. 인디드라는 곳인데요. 아마 한국에서도 인디드를 사용하지 않나 싶어요. 어, 인디드도 마찬가지로 이력서를 올려놓고 자신이 원하는 job title 같은 거를 적어서 공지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어, 인디드에다가 이력서를 올려놓고 장점으로는 몇 군데는 음, 어느 곳은 그냥 인디드에 있는 이력서를 가지고 지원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팔로우하는 창이 있거든요. 자기 개인 로그인을 하면. 그래서 내가 인터뷰를 받았으면 인터뷰를 받았다 이런 걸 적어 놓을 수도 있고, job offer를 받았을 경우에는 job offer를 받았다 이런 것들을 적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나중에 이렇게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세 번째는 인디드랑 좀 비슷한 사이트예요. 어, 글라스도어라는 사이트인데요. 이거는, 이것도 인디드랑 마찬가지로 자신이 원하는 job title을 넣어놓고 그거에 맞는 job들이 올라왔을 때 이메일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사이트의 가장 큰 장점은 salary라든지 거기서 직접 일하고 있는 사람들의 리뷰를 볼 수가 있어서 자신이 원하는 salary에 맞는 곳인지 그리고 분위기는 어떠한지 등을 직접 정보를 얻을 수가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음, 마지막으로 살펴볼 거는요. 이게 아마 직업을 구하고 실제로 인터뷰를 받는데 가장 큰 영향을 미치지 않나 싶어요. 바로 본인이 가고 싶은 곳의 웹사이트에서 직접 지원을 하는 방법이에요. 모든 병원과 모든 시설들은 다 웹사이트에 커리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지금 올라와 있는 job position들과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정보, volunteer 정보까지도 다 얻을 수가 있는데요. 거기에서 이제 수시로 들어가 봐서 체크를 하는 게 조금 불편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그만큼 자신이 원한다면은 관심을 가지는 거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그 원하는 병원이라든지 원하는 시설 같은데 사이트에 들어가서 원하는 곳에 원하는 job position이 있다 하면은 주저하지 말고 바로바로 지원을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대부분의 병원들은 자신의 이력서를 올려놓을 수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다른 병동들을 같이 지원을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자신이 지원한 것들도 다시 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활용한다면은 나중에 인터뷰를 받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구글 Job Search 같은 데도 어, 타이틀을 searching을 하면 그게 계속 그거에 맞는 job이 올라왔을 때 이메일이 오거든요. 근데 대부분은 다 비슷한 직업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설명드렸던 그런 웹사이트를 기본으로 해가지고 어, searching을 시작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은 온타리오주 같은 경우 아니면 Canada 같은 경우에는 Canada 정부에서 이렇게 올려놓는 웹사이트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정부나 정부 기관 아니면은 어, government dot ca 같은 데 들어가 보시거나 아니면은 간호협회, 우리나라 말로 하면 간호협회인데요.
음, 알엔에이오나 씨엔오 등과 같은 이렇게 간호기관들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거기에도 잡에 대한 포지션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한번 들어가 보시면 좋고요. 그 만약에 알엔에이오 멤버십이 있으시다면 알엔에이오에도 그 등록을 해놓으면 주기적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정보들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정부나 기관 아니면 협회 같은데 음, 사이트도 활용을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다음번에는 이거와 관련된 주제로 더 세부적으로 한번씩 어, 내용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번에 또 만나요.